토리 와. 아, 토리야. 엄마 왔어? 응? 엄마 왔지? 어. 아이고, 우리 토리 잘 있었지? 어. 토리 얼른 와. 토리 와. 아이고, 우리 토리 밥그릇이 딱 비었네. 배고프겠네. 토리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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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토리 온다. 아이고, 우리 토리 온다. 에이, 그래. 어휴, 우리 토리 오네. 얼른 들어와. 응, 들어와. 들어와라. 들어와. <laughs> 토리 왔어? 아이고, 우리 토리 왔어? 어, 배고팠어? 어휴, 일로 와, 일로 와. 응, 응, 엄마한테. 아이고, 엄마한테 비비네. 아이고, 우리 토리. 아이고, 우리 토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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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우리 토리. 아이고, 우리 토리. 응, 아이고, 아이고, 우리 토리 잘 있었어? 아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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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우리 토리 잘 있었어? 응, 아이고. 아이고, 잘 있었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 밥 줄 때 달겨들지 말라고 그런 거잖아. 어? 엄마 화난 거 아니야. 밥 줄 때 달겨들면 안 된다는 거지. 알지? 토리? 일로 와. 자, 여기 밥 있다. 먹자. 먹자, 먹자. 밥 먹자. 밥 먹자. 얼른 와. 얼른 와. 토리야. 밥 먹자. 밥 먹어. 응, 밥 먹어. 아이고, 그렇지. 그렇게 얌전히 밥 먹는 거야. 밥 막 줄 때 막 밀고 막 달겨들고 그러면 안 돼. 알았지? 응, 응. 아이고, 아이고. <laughs> 응, 응, 그래. 밥 줄 때 막 그, 막 달겨들면 안 돼. 알았지? 얌전히 기다렸다 먹어. 알았지? 응, 응, 응. 먹어. 토리. 아유, 우리 토리 잘. 아이고, 우리 토리야. 아이고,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먹어. 응, 먹어. 배불러? 어, 먹어. 응. 토리 그거 먹어. 응. 야, 거기서 야옹야옹 하고 있었어? 숲속에 있어서 못, 못 봤어. 어.